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석환 손만두의 대표 고석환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 어, 옆에 어, 저분은 누구야? 또 어디 갔어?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하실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늘은 말입니다. 천안에 왔습니다. 천안. 천안에서 천상의 장어를 하시는데 이 대표님이 매장을 지금 다섯 개 운영하세요. 근데 이 천안 쪽에 좀 사장님이 계셔서 그쪽으로 우리 저 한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 한번 해주세요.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천상의 장어가에서 일하고 있는 주임 오수빈이라고 합니다.
오, 박수! 이 음식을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식을 좀 궁합이 있어요. 음식이. 왜냐? 장어가 여름철 보양 음식이잖아요.
네.
예, 장어가 예, 영양 보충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름에 장어를 먹는 거는 전국에 저는 또 면 쪽도 많이 하는데 소바가 여름에 메밀국수 여름에 많이 먹잖아요, 여러분. 그다음에 왜 여름에 먹는지 아세요? 메밀은 찬 음식이에요. 찬 음식. 그러니까 여름에 먹어서 뭐 여름이 더우니까 몸을 낮춰주는 거라고. 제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한 하루에 한 여덟 군데의 소바집, 소바집을 벤치마킹 갔어. 하루에 여덟 군데를 쫙 돌면서 여덟 개를 먹었어요. 여덟 매장의 소바를 다 먹었는데 메밀국수라고도 하죠. 먹었는데 어떻게 됐느냐? 그 다음날 앓아 누웠어요. 왠지 아세요?
왜요?
한 여름에 내가 앓아 누웠어. 왜 그러면 찬 음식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이 냉해져.
아, 네.
오늘 처음 들었죠? 전 직접 겪었어요. 와, 그래서 이 음식이 궁합이 있구나. 여름에 왜 장어를 먹는 거냐? 왜? 여름에 좀 아무래도 처지잖아요. 근데 이게 스태미너 식품이잖아요. 어, 활력을 올려주는 거지.
맞아요.
예, 장어가 주재료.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생강은 장어와 뗄래야 뗄 수 없죠. 맞죠?
맞아요.
예, 장어는 생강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장어를 먹을 때 생강을 먹으면 더 먹게 되더라고.
음, 맞습니다.
왜? 이, 이유, 이유가 뭐 있나요?
어, 딱히 막 그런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손님분들은 계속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음. 저는 먹어보니까 그냥 장어 먹는 거랑 생강을 이렇게 같이 소스에 해서 먹으니까 더 많이 먹게 되더라고.
무조건. 맞아요.
그러니까 느끼함을, 장어가 약간 느끼하잖아.
맞아요.
많이 먹으면 이거를 이게 감해줘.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생강, 그 다음에 장어. 아, 여러분, 짜자잔. 오, 이거 뭐, 야, 제 팔 길이만 해. 와, 이, 이걸 이제 다 이게 손 작업 직, 직접.
사장님께서 직접 아침에 다 하십니다.
와, 진짜 이게 민물장어라고요? 지금 손질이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장어를 이렇게 손질해요. 아, 깔끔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자, 그럼 이거를 자 어떻게 하느냐? 장어를 식감 있게. 자, 그러면 한번 잘라 봅시다. 자, 장어를, 아우, 나도 장어 오늘 처음 만져봐. <laughs> 처음 만져봐 장어를. 어우, 내가 횟집에서 참치집에서 내가 일 년 일했거든.
네.
참치는 잡아봤는데 장어는 처음 잡.
장어는 처음이시죠?
뭐 못하는 게 뭐 어디 있어? 다 하는 거지. 야, 근데 여기, 야, 여기 약간 요 여기 좀 질기다, 이쪽 부분이.
맞아요. 껍질 부분이 굉장히 질겨요.
어, 껍질 부분이 이게 질기네. 야, 이거 힘을 바짝 줘야 되겠어. 으. 아. 자, 이렇게. 자, 어, 요거 힘 좀, 힘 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간에 다시 한번 나누겠습니다. 으.
팔이 부들부들 떨리시는데요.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아, 자, 조심해서 손, 손 조심해서. 어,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이 정도 크기면 될까요?
어, 약간 작아도 좋아.
오, 저는 잘 안 썰리는데요? <laughs>
음, 아유, 다 잘하고 있어.
어머,
그렇게. 어, 조금만 더 작게. 어, 조금만 더 작게. 어, 그렇죠. 집에서 이렇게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잘 잘리네요.
어, 잘 잘리지. 마무리 다 썰어요. 어. 아, 잘한다 그래. 장어만두를 처음 만들어본데 기대돼. 과연 어떤 맛이 들, 어떤 맛일까? 어? 꼬랑지 다 집어넣어야 돼. 꼬랑지가 그게, 어? 제일 장어는 뭐야? 꼬랑지죠.
꼬리죠. <laughs>
그렇지. <laughs> 꼬리를 집어넣어야 돼. 우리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섞을 거예요. 다 이제 섞기만 하면 돼. 미나리를 여기 주재료니까 미나리는 한 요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 그 삼겹살 먹을 때 미나리 같이 하면 이 미나리가 이 향이 좋잖아.
네.
그리고 약간의 식감도 있고 장어의 기름도 이게 다 빨아들이면서, 그리고 이 미나리도 좀 더 풍미가 있어질 거예요.
음.
그래서 자, 미나리를 뭐 이렇게 그냥 뭐 요 큰 대 쪽은 약간 좀 잘라 버립시다. 요건 좀 잘라 버리고, 이렇게. 근데 이건 굵게 썰지 말고 요렇게 좀 가, 가늘게, 어? 이렇게, 이렇게. 위에 속이 파릇파릇해지잖아요. 향, 오우, 향 나죠?
어, 네. 엄- 제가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지금 뚫고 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좋죠? 향이, 그렇죠. 향, 향이, 향이 너무 좋죠. 음, 아, 향 너무 좋다. 딱 좋아, 이게. 아, 미나리, 미나리가 철이 하우스 재배하니까, 어, 미나리 철이, 철이 없어.
음.
처음부터 넣으면 안 돼요. 이게 막 우, 우겨지면 안 되고, 식감이 살아있게 하려면 마지막에 살짝.
어,
그 다음에 생강. 장어가 그 생강하고 상당히 궁합이 잘 맞잖아. 맞죠?
맞아요. <laughs>
장어 먹을 때 느끼함을 잡아주는 생강이 잡아주잖아요.
생강이 잡아주죠.
예. 그래서 한번 이 생강을, 야, 이거 생강 좋다, 이거.
자, 요 정도만. 자, 요 정도만. 칼질 좀 하죠. 어?
그럼요.
<laughs> 한번 해볼래요?
맡겨만 주세요.
약간 다지듯이. 먹을 때 생각이 살짝 씹힌.
네.
한번 해봐요. 음. 음. 이 생각 여기서 이렇게 직접 썰어요?
아니요.
근데 잘 썬다. 마늘 다지듯이 잘게. 어? 근데 이게 살짝 씹히게끔 다지.
음.
이렇게. 장어, 그 다음에 생강, 그 다음에 미나리. 두부를. 자, 장어 있죠? 두부. 그냥 두부. 그러니까 이 두부가 근데 물기가 있어서 많이 할 때는 좀 짜야 되는데 요거 조금 소량하니까 그냥 집어넣어도 될 것 같아.
네.
자, 두부를 음, 반만 집어넣어 볼까? 이렇게 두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생강, 생강 살짝 이렇게. 응? 자, 이렇게. 음. 우리 소량만, 예, 많이 하지 말고 소량만 하자고. 야, 두부도 아주 고소하다, 맞죠?
음.
어?
고소한 냄새가 확 올라와요.
확 올라오네. 그러니까 간을 해야 되겠죠? 맞죠? 이게 간이 안 돼 있잖아. 근데 간 다른 거 필요 없어. 그냥 우리 장어 먹을 때 찍어 먹죠. 뭐 장어 소스, 장어 소스 간단해.
네. 맞아요.
요걸로 할 거야. 장어 소스. 자, 장어 소스. 야, 이 장어 소스 <laughs> 만능 소스다 저거. 어? 응. 자, 이러면 끝난 거야. 자, 이, 이제 이렇게 속이 완성됐어. 자, 여기에 전분이 반대쪽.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음. 이렇게.
속을 많이 넣으시네요.
응? 어. 아니, 속, 어, 좀 들러도 돼? 상관없어. <laughs> 본인이 원하는 만큼.
저는 무서워서 속을 조금 넣는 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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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해봐. 응. 그래도 이 만두는 속 맛으로 먹으니까.
맞아요.
응. 응.
저도 용기 내서 많이.
아, 그렇지.
<laughs>
자, 다음 어떻게? 자, 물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반을 접어요. 반을 이렇게. 자, 음, 반 접었죠? 다음에 뭐 똑같이. 자, 반 접었죠? 똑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돌려. 자, 어때요? 자, 완성.
오, 저도 됐어요.
어, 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잘하고 있어요. 자, 하나씩 더 만들어 볼까? 어, 자,
전분기가 없는 쪽으로.
없는 쪽. 어, 자, 만두속 싸보세요. 음.
음.
조금 더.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자, 나도 음, 이렇게, 음, 이렇게. 자, 똑같이 물을 묻혀서 톡톡톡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그 다음에 여기서 반을 접는다. 음, 반을 음, 이렇게 반을 접는다. 이렇게 이렇게 됐죠? 어, 여기서 물을 여기에 마무리 해서, 해서 싹. 음, 음, 어때요?
음.
어, 이렇게. 어? 어, 어, 보시죠. 자, 이렇게. 어. 자, 이제 마무리 하나, 하나 남았어.
하나 더.
자, 우리, 예, 우리 전 주인님이, 전 주인님, 예, 전 주인님 마지막.
아, <laughs>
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음, 음. 싹 긁어서, 그렇지. 예. 그래서 톡 담아서, 음, 음. 물을 묻혀서, 음. 그렇죠. 음. 반을 접어요. 음. 잘하시네. 전주인. 이 이름을 <laughs> 잊어버릴 수가, 이 이름이 아니, 본인 진짜 이름은 아니래. 근데 어우, 이 전주임 잊어버리진 않을 것 같아. 어, 천상애장어, 어? 천안, 이게 지점이 어디죠?
천안 성정점입니다.
어, 성정점에 오면 전 주인님 잊어버리지 않아. 전 주인님. 어. 어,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요거를 우리가 쪄서 소스, 어, 장어 소스나 아니면 양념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만두를 하나씩 담읍시다. 자, 이렇게. 자, 드디어, 자, 우리 한번 보여주세요. 장어만두 안에 뭐가 들어가 있죠?
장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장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예, 어, 그리고 하나 더, 어, 요렇게 네 가지는 집에서도 할 수 있겠죠.
생강, 그리고 미나리, 두부.
장어만 있으면.
근데 당연하죠, 이거는.
그렇죠. 이건, 이건 너무 쉽죠. 그래서 이거를 찌는 거야.
네.
그럼 끝나. 그래서 소스 만들어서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끝이죠.
어, 맛있을 것 같아. 예, 여름철에 어, 스태미노, 어, 스태미노 집에서 한번 해보는 것도, 어, 뭐 가족끼리 만두 빚으면 괜찮지 않겠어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맞아요.
음.
우와.
우. 장어 만두, 장어 미나리를 집어넣어서. 어. 여기 장어 살이 여기 안에 보이잖아. 미나리 향이 싹 들어오는 게 그 장어 그 씹는 식감도 좀 있어.
맞아요. 네.
어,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요?
음, 장어살이 너무 부드럽다.
그러니까.
음. 자, 소스 발라줄게. 야, 자, 자. 어. 소스가 또 한모 하죠, 한모. 어? 어.
근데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자, 한번 드셔보시고. 어. 아, 어. 그렇게 먹어야 돼.
음,
그리고 그 안에서 즙이 쫙 나오면서 그 미나리의 그 향과, 예? 생강이 또, 음, 느낌을 좀 잡아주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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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입니다.
맞아요.
제가 만들었지만. 음.
이 만두는 무조건 한 입에 먹어야 돼요.
그렇지. 어, 나눠 먹으면 안 돼.
맞아요.
어, 그 작게 만드시면 되죠, 맞지? 어, 조그마하게.
맞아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오늘 어때요? 저하고 같이 우리 전 주인님 잊어버리지 않아. 어, 주인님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어땠어요? 오늘?
네, 긴장되긴 했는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음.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어, 저도 장어를 갖고 오늘 처음 이래 해봤는데 어, 의외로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집에서 쉽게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죠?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그럼 인사 한번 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